안녕하세요, 하늘보건입니다. 야, 올해 진짜 대단한 거 발견한 것 같은 느낌인데요. 확실한 건 모르겠어요. 근데 지금 이쪽 우에가 저 비가림. 근데 이제 이게 오래되니까 이런 끈이 삭아가지고 이 끈이 끊어져 가지고 이 비가림 절로 뒤로 훌까닥 넘어갔었어요. 올해 한 6칸 정도가 넘어갔는데요. 이것도 넘어갔던 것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새로 수리를 좀 부탁을 해서 수리를 했거든요. 열과 좀 막아보려고 했는데 한동안 비를 많이 맞았어요. 그러니까 거의 노지처럼 저쪽으로 뒤로 확 넘어갔었으니 거의 노지처럼 그런 상태로 관리가 된 건데요. 다른 곳에 비해서 이곳이 열과도 물론 많죠. 열과도 많고요. 탄저병도 많고요. 더 특이한 거는요. 글쎄요, 여기 뭐 연부과를 제가 완전히 해결을 못했거든요. 완전히 해결을 못했는데 이곳이 연부과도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말하자면 하우스나 비가림 시설 안내보다 노지 대추가 뭐 이런 탄저병도 더 심할 거고요. 열과도 훨씬 더 심할 거고요. 연부과도 더 심한 것 같아요. 연부과가 없는 건 아닌데 무엇 때문에 연부과가 어떻게 하면 연부과를 완전히 해결을 할 수 있을까? 아직 다 정답을 못 찾았어요. 원인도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없어요. 그전에 이제 농업기술센터 같은 데 보면 이제 칼슘 부족이니 뭐니 그랬는데, 그래서 칼슘을 참 많이 주거든요. 근데 그건 아니고요. 그래서 이제 칼슘 주는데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 다음에 갑자기 질소 과다로 바뀌더라고요. 칼슘이 부족하면 질소 과다 뭐 이런 좀 상관관계가 있는가 봐요. 근데 이제 꼭 그것도 문제가 아니고, 그래서 이제 어디 그 농약 사서 물어봤더니 다른 얘기가 하여간 뭔가 이 열매가 맺힌 이후에 뭐 어떤 영양이 결핍이 됐던 뭐 하여간 어떤 원인에 의해서 그때 이미 그러니까 8월 때부터 이미 문제가 생겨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일소 현상도 생각을 해봤거든요. 그래서 이제 농약 같은 거 아니면 비가 와서 이 빗방울이나 물방울 같은 게 이제 여기 있을 때 햇빛이 때려 쪼였다. 그러면 이제 이 물방울을 렌즈 작용을 해가지고 여기가 탔다. 그걸 일소 현상이라고 하잖아요. 그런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봤는데 그것도 아니고, 인산이나 칼리 성분을 많이 주면은, 너무 과다하게 주면은 연부과가 좀 많이 생길 확률이 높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나 황산가리 주는데 그랬더니 얼마나 주시는데 그래서 요 전체에 한 포 정도 그랬더니 아이 그 정도 가지고 괜찮고요. 그럼 저 인산 칼슘 엽면 살포하는 거 그거 뭐 몇백 뭐 그 정도 하는데 그건 어때요? 그랬더니 아 그것도 그 정도면 문제 안 될 거예요 그러는데, 그래서 이제 제가 야, 이걸 어떻게 하느냐, 이제 정답은 이제 전 더군다나 더 절망적으로 모르게 됐던 거예요. 근데 이걸 따면서 보니까 요거는 연부가요. 요거 물컹거리는 연부가죠. 그게 열과까지, 열과 플러스 연부과, 요 찍힌 거, 요것도 연부가 이제 시초예요. 요게 나중에 내버려 두면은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서 이게 전체가 물컹거리게 돼요. 지금 다른 부분은 단단한데 요게 요 부분이 확 넓어지면서 퍼지면서 금방 번져요. 이게 연부가. 근데 이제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가림이 저쪽으로 확 넘어갔다 그랬죠. 이 골이 특별히 더 심해요. 이게 비가림이 넘어갔던 곳이. 다른 곳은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. 연부가 없는 건 아닌데 이 정도는 아니었고, 확실히 이게 비가림 넘어가 있던 곳이 탄저병도 많고요. 연부가 많고요. 열과 많고요. 그래요. 대추를 정식으로 수확하기 전에 요렇게 뭐 열과니 연부가니 탄저니 뭐 하여간 흠 있는 대추들을 따거든요. 근데 다른 곳에서는 이만큼이 나오질 않았어요. 근데 확실히 노지가 더 심하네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대추 농사 짓는 분들한테 비가림은 필수다. 그래서 시설비가 너무 많이 들어서 대추 농사 권장하고 싶지 않다. 그런 말씀을 가끔 드리잖아요. 괜히 그러는 거 아니거든요. 얼마 전에 어느 분이 제초 매트를 씌워놓은 곳은 열과가 안 왔다고 그러시던데, 그게 그 원인이 아닐 거예요. 다른 요인에 의해서 열과가 안 된 거지. 확실히 노지가 연부과 열과 탄저병 훨씬 더 심할 것 같아요. 올해 처음 이런 걸 경험을 하는데 그동안은 몰랐죠. 직접 이 대추에 빗방울이 튀는 경우는 저는 그렇게 없었으니까. 이 개량형으로 해도 튀긴 튀어도 그렇게 심하게 튀지는 않거든요. 물 관리만 잘하면 열과 그렇게 심하지 않았는데, 올해는 뭐 대추도 얼마 안 달린 데다가 저 비가림까지 절해가지고 열과도 심하고 연부과도 심하고 탄저병도 심하고 여러 가지로 피해가 많네요. 아, 참. 혹시 이 연부가 아직 어떤 게 최종적으로 그 문제 원인이 뭐고 최종적인 해결 방안이 뭐다, 그건 아직 정답은 없어요. 근데 노지는 훨씬 더 심하다는 거, 비가림을 하면은 좀 덜 하겠다, 그런 제안을 한번 드려봅니다. 참고하시고요. 자, 오늘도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